우리 10, 10, 10, 11장. 자, 분사구문으로 들어갑니다. 분사구문의 첫 번째인데, 이미 다 했어요. 자, 울지 말고. 자, <laughs> 자, 우리가 이제 10에, 11로 넘어오니까 부사적 수식어에 분사구문 들어갔지? 여기 다 했죠?
네.
의, 아니, 의주동이 된다. <laughs> 접생 시작! 접생, 주생, ing.
접생, 주생, ing.
그런데 얘는 원래 뭐였다? 부사? 절이었다. 그죠? <laughs> 부사절이었는데 얘를 띵띵띵 하고 나니까 주어 사라져, 동사 사라져, 부사절이 아니고 부사구가 되었다. 그래서 ing가 나왔지만 이거는 원래 형용사지만 현재 분사 뭐가 됐다? 부사구가 되었다. 그러면서 여기에 이거 딱 하나 있어. 그죠? 별거 아니죠? 자, 분사구문의 의미를 우리가 알려면 어떻게? 원래 생긴 게 무슨 꼴이었나요? 그걸 생각하면 되죠? 자, 부사절, 그치? 부사절 땡땡 시작.
안녕하세요.
뭐야?
책 안 갖고 온 사람 뭡니까?
아, 부사절 시작. 시, 조, 이, 양, 목, 결, 양.
주, 양, 목, 양.
그래서 목결은 가로 해주시고.
깜짝 놀라서 들어왔습니다.
<laughs>
책을 안 갖고 온 학생이 있어갖고.
누구야? 엄마야.
아니에요.
아니죠. 자, 이유, 양, 양도. 얘는 양태. 그쵸? 시조양, 목결양. 시작. 시조양, 목결양.
지조양, 목양.
그쵸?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시간부터 볼 거야. 별거 아니죠? 자, 분사구문과 에스퍼 어쩌고저쩌고는 시간관계다. 시간은 뭐 이러겠지. 동시이거나 아니면 연속적이거나. 뭐 하면 돼요? 자, 읽어보면 됩니다. 그치? 자, 우리는 머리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의 뇌를 총 가동하면은 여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어요. 선후관계를 보고 자연스러운 거. 어떻게? 가장 자연스러운 것. 자, 그럼 뭐뭐 할 때 여러분 알고 있는 어떤 접속사 활용하고 싶어요?
When.
동안에는 <laughs>
딱 한 개.
동안에 while.
while.
As.
그렇지, 그렇지.
During.
내 생각, during 좋은데, during은 여기서 CF야.
좋지.
전치사니까 왜? 얘는 접속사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얘는 이제 살짝 CF니까 너는 이제 별표 해주시고, 자, 여기 아니시고, 하면서 하면은 기본적으로 as 들어가세요.
전치사.
알았지? 동시동작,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괜찮겠지? 그 다음에, 어이구야. 그 다음에 뭐뭐 하고 나서. <laughs> 그럼 뭐뭐 한 다음에 라고 하니까, <laughs> 아, 지금 녹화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after 하는 거 좋죠.
아니야, 일하다가 운동하다 왔어.
뭐뭐 한 후에, 뭐뭐 했다.
그냥 왜 그래?
라든가 이런 경우도 있어. 여러분 이렇게 주절이 먼저 나와. 예를 들어서 주절 나오시고 콤마 찍고 아까 나왔던 거 있잖아. ing가 나오셨다. 주절 끝났어. 그럼 뭐라고? 슬래시 치면서 얘가 뭐라고? 분사구문이면서 얘기를 어떻게 하고 싶어요? And 얘는 사실 등위절이지만 and 플러스 주어 동사 하고 싶어요. 이해됐죠? 너무 빨랐나? 자, 하다 보면 이해가 됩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When, while, as, after.
어, ing일 때 and, and 등등. 그치? 뭐 경우에 따라서 before도 괜찮죠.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기 전에 뭐뭐 했다 이런 거. 자, 540번. 자, crossing. 때라고 돼 있으니까 뭐 하고 싶어? 불러. When. 주어는 없네. 없으면 여기 콤마 주어. 시작. 콤마 주어가 나의 주어다. 그죠? 시작. When you 자, crossing. 자, crossing이 뭐냐면 단순형 부사예요. 단순 부사야. 완료 부사는 뭐였더라? 완료 분사, 분사. Have 플러스 pp죠. Have 플러스 pp니까 거기를 ing 붙이면 되죠. Having 플러스 pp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이거는 ing를 붙였으니까 같은 시제라 이런 거예요. 저 should는 이제 과거가 아니라 뭐뭐 해야 한다니까. When you cross the street, you should look both way. 양쪽을 살펴라. Shouting ing 면서니까 뭐 하고 싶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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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지금 when을 쓴다고 해서 틀리는 건 아니야. As. 그 다음에 the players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그대로 놓는다면 여기 they를 쓰고 싶지만 사실 맨 처음에 누군지 뭐 알고 싶으니까 얘기를 더 옆으로 이렇게 이사해 와가지고 as the players shouted for joy. 그 다음에 여기 they를 바꿔도 됩니다. 그게 더 자연스럽겠네요. 자, as they 자, shout를 썼어. 근데 여기 같은 ing 썼다는 얘기는 주절의 동사가 뭐야? 같은 시제.
Did.
그러니까 과거지. 그러니까 shout에다 뭐 쓴다? Shouted for joy. 자, 환성을 지르면서 또 선수들은 celebrated. 축하했다. 무엇을? 그들 자신의 victory. 승리.
승리를.
여러분, 아주 엄청난 승리 뭐였지?
오, 주점. 뭐, 점프.
어, 그래, 그래.
Triumph.
어, Triumph.
Triumph.
그치, 알긴 알아, 그치? 자, triumph. 자, victory.
그냥 선생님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야. 난 주님을 모시는 사람인데 너 앞에 술 마셨다고 물어보면 이정 선생님이 깜짝 놀랄 거 아니야.
<laughs> 어, 알겠습니다.
술 드시지 않았어요?
자, entering ing예요, entering.
운동, 운동.
자, 뭐 하고 싶어요? Entering the room.
After.
어, 그렇지 않니? 방에 들어가야지 전등 스위치를 키겠죠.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긴 하겠지만. 자, after 주어 I enter the room, I switched blah blah 하면 되겠죠.
I entered the
스위치 켰다. 이거 말고 뭐 하고 싶어? 똑같은 말.
Turn off,
turn on.
Turn on, 그죠?
turn.
Turn on, 그죠?
Turned on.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생각하면은 이게 다 나와요. 자, 다음번에 요거를 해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알았죠?
비 오는 거 아니었나요?
어, 이거 이미 해오는 거였어. 그치? 자, 근데 오늘 빨리 끝내주려고 일단 여기까지 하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집에 가서 수행해야 돼.
아, 집에 가서 외워야 해요.